네, 안녕하십니까. 한림대학교 춘천성심병원 조범주입니다. 2018년 한국망막변성협회 정기심포지엄 개최를 축하드리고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망막질환에서 인공지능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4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증기기관과 컴퓨터, 인터넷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산업의 모든 대부분의 것들이 서로 연결되고 지능화되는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인공지능이 영화와 책을 추천하고 우리가 인터넷에서 하는 활동들이 분석되어서 광고에 사용됩니다. 또한 인공지능 스피커와 얘기를 하고 또 자율주행차까지 사람이 운전할 필요가 없는 그러한 것들까지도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의 중심에는 인공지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어떠한 입력 신호를 받아서 원하는 목적을 가지는 아웃풋을 적절히 낼 수 있는 그러한 인공적으로 만든 디바이스를 말하는데, 최근에 수학과 컴퓨터를 결합한 여러 가지 머신 러닝 기법이 발달하면서 이런 AI가 실용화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5년도에까지는 빅데이터란 말들이 많이 회자되었는데 요즘은 머신 러닝이니 딥러닝이니 하는 말들이 이제 많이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은 의료에서도 쓰이고 있어서 IBM에서는 왓슨이라는 의료 인공지능을 만들었고 이것이 2016년에 우리나라의 몇몇 병원에 도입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은 망막 분야에서도 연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2016년에 구글은 자마에 안저사진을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분석해서 자동으로 당뇨 망막병증을 진단하는 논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여기서 12만 장의 사진을 학습한 후 인공지능은 안과 전문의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것은 합성고무신경망이라고 하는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라고 하는 알고리즘인데, 이것은 간단히 보시면은 어떠한 영상 정보가 입력이 되면 특정 필드를 어떠한 convolution matrix로 한 것과의 연산을 통해서 한 점으로 압축을 시키고 이러한 단계 단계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나온 결과를 신경망을 돌려서 원하는 그런 목적에 맞게 학습을 시킵니다. 이러한 과정은 마치 우리 망막에서 망막세포가 일정한 receptive field를 가지면서 그 신호가 종합되어서 위로 전달하는 방법과 비슷하다는데 이렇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2017년도에 싱가포르에서 아시아인들에 있어서도 당뇨 망막병증과 녹내장 그리고 황반변성의 그 screening 검사에 인공지능이 좋은 효과를 보인다는 것을 발표하였고, 이후 세계적으로 발표되는 여러 논문들에서는 AUC가 약 0.95 전후를 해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몇 그룹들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안과의 망막에 나타나는 질환을 크게 10단계로 구분을 했을 때 인공지능이 어떤 사진을 보고 이 중에 한 질환을 맞히는 정확도가 약 30%, 그리고 이상이 있다 없다만 맞추는 데 있어서는 AUC가 0.903 정도가 됨을 보고하였고, 아시다시피 2018년 4월에는 미국 FDA에서 AI를 이용한 당뇨 망막병증의 진단기기를 허가하였습니다.
재미있게도 이것은 이후에 안저사진을 이용해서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전신적인 상태를 추정할 수도 있다는 것이 보여졌는데요. 예를 들면 28만 장의 안저사진을 학습한 후에 인공지능은 어떤 안저사진을 보고 그 사람의 나이를 3살 전후로 95% 정확도로 맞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별은 0.97 정도의 AUC로서 맞추게 되었고 혈압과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진 BMI까지 안저 사진을 통해서 우리 몸 전신적인 cardiovascular risk를 추정할 수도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은 또한 망막에서 여러 가지 그 segmentation에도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망막 진료에 많이 쓰고 있는 OCT 검사에서 망막 하액이나 망막 내에 있는 cyst들의 검출에 인공지능이 자동적으로 segmentation을 하고 그것의 넓이와 부피를 계산해주는 그러한 연구들이 많이 발표되었고, 이러한 것은 AUC가 intraretinal cyst의 경우에 0.93, subretinal fluid 경우는 거의 100% 가까이 자동적으로 부피를 잘 검출해내는 단계에 다다랐습니다. 망막 혈관에서도 이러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대개 실제 망막 혈관의 분포와 기계가 검출한 혈관의 분포와의 정확도는 현재 약 90% 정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황반변성 질환에서 인공지능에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에 기존에 있었던 ARES trial에서 모인 데이터를 사용해서 13만 장의 안저사진을 카테고리 1, 2를 non-referable한 AMD 그리고 카테고리 3, 4를 referable한 AMD로 구분을 하였을 때 인공지능은 어떤 안저사진을 보고 이것이 의사의 진료가 필요한 AMD임을 구분하는 것을 AUC 약 0.96 정도의 정확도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의 screening에서는 안과 의사가 아니라 기계가 어느 정도 진료의 필요성을 제시해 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후 AMD의 진단을 OCT를 통해서 하는 연구도 이루어졌는데 Cell에 2017년, 2018년도에 발표된 바에 따르면 OCT를 크게 네 군, 황반변성에서 CNV가 있는 군과 당뇨 황반부종 그리고 건성에서 drusen이 있는 군과 normal 있는 경우를 구분을 하였을 때 약 10만 장의 학습 OCT 사진을 학습 후에 기계는 4개의 클래스를 거의 95% 이상의 정확도로 각각으로 구분해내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같이 비교한 몇몇 인간보다, 몇몇 사람 전문가보다 오히려 더 나은 성능이었습니다. 또한 앞에서 보여드린 fundus photo와 OCT를 합쳐서 AMD 진단을 할 경우에는 그 정확도가 약 0.98까지도 올라감을 보고가 되었습니다. 또한 OCT 사진을 통해서 이것이 anti-VEGF 주사 치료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판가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실제로 anti-VEGF를 맞은 OCT들과 anti-VEGF 주사가 필요 없었던 OCT들을 학습을 하였더니 기계는 실제로 injection이 필요한 그룹에서 약 95% 이상을 실제로 injection이 필요하다고 진단을 하였고 치료가 필요 없는 군은 그렇지 않다고 진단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영상학습에 의한 인공지능의 방법들을 보여드렸는데 비영상 자료를 통해서 질병의 예후를 예측하거나 또는 병기를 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연구는 Harbor Clinical Trial에서 모인 데이터를 22년치를 모아서 했는데 연구를 시작할 때 OCT에서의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을 이제 측정을 하여서 숫자 형태로 만들고 또 이 사람의 genetic 데이터를 연결을 시켜서 그러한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 사람이 2년 안에 CNV가 생길지 안 생길지를 예측하는 모델을 구축하였을 때 이제 lasso라는 알고리즘을 쓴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을 쓰면 AUC가 약 0.68, geographic atrophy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는 AUC가 0.80 정도 됨을 보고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망막변성 질환에서의 인공지능의 연구는 아직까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것인데 이것은 RP 환자에서 photoreceptor loss의 범위를 OCT를 이용을 해서 자동적으로 정량해내는 그러한 연구였고 OCT를 이제 preprocessing을 통해서 이제 특정한 segment로 다 잘라서 이 부위는 ellipsoid zone loss가 있고 이 부위는 ellipsoid zone loss가 없다. 이러한 것을 기계에게 수많은 이런 작은 조각들을 학습을 시켰더니 기계는 이거를 이용을 해서 실제 ellipsoid zone loss가 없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남아있는 intact한 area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 인간과 사람이 직접 측정한 것과의 정확도가 약 0.894, 대개는 이제 0.8 이상이면 임상에서 쓰일 수가 있다고 하고 0.9 이상이면은 아주 좋은 성능이라고 하는데 약 0.9 정도의 성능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AO, adaptive optics 이미지에서 cone photoreceptor를 detection 하는 데 있어서도 cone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을 열심히 학습을 시키고 나서 여러 가지 아키텍처를 이용을 해서 인공지능 학습을 시켰더니 실제로 그 cone receptor를 추출해낸 정확도가 약 0.93 정도가 나왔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한림대학교에서는 인공지능 기반 안저사진 자동 판독 시스템을 일부 구축하였습니다. 건강검진센터에서 안저사진을 찍은 사람들 약 2만 명 중에서 정상군 1,600명과 비정상군 1,600명을 뽑고 약 3,200명을 안과 의사, 망막 의사가 다시 다 전수 재판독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정상 또는 그냥 법무의 안저에서 안과 진료가 필요 없는 군이 약 반, 그렇지 않은 군이 절반이었는데 인공지능에게 이런 사진을 학습시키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약 170장의 사진을 이제 판독하도록 하였을 때 실제 이상이 있는 군과 없는 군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AUC는 약 0.903 정도로 보였고 기계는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 이러한 attention map을 통해서 이상 부위를 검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용을 해서 전공의들이 얼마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살펴보았더니 전공의들이 초기에는 accuracy가 약 70% 내지 80%였지만 기계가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이 부위가 이상이 있으니 한번 봐주세요라고 했을 때 전공의들은 sensitivity가 낮았던 전공의는 sensitivity가 올라가고 specificity가 낮았던 전공의는 specificity가 올라가서 전반적으로 전공의들의 quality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인공지능으로 지금까지 연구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기계도 잘한다라는 대부분의 내용들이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황반변성의 치료의 약제에 반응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예측한다던가, 또는 뭐 이게 재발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예측하는 이런 뭐 진행이 빠를 것이냐 느릴 것이냐 예측하는 정도로 결국 쓰이게 될 것 같은데, 아직 그런 연구들은 시도가 된 적은 없나요?
예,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그런 관련 논문을 열심히 찾아보았는데요. 아직까지는 발표된 논문이 없습니다. 예, 그게 OCT 데이터를 이렇게 대량 그리고 치료 전후의 모든 결과를 가지고 있는 것을 모으기가 힘들어서인데요. 앞으로 그런 것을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그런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